예, 안녕하십니까. 국회 사무처 공보기획관입니다. 1월 다섯째 주 정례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목요일 2월 2일 안건 심사를 위한 제412회 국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가 오후 2시경 진행됩니다. 다음은 의장단 일정입니다. 김진표 국회의장은 내일 1월 30일 오전 10시 40분 대전을 방문해서 한국과학기술원 총장, 국방과학연구소 소장과 면담을 하고 각 기관을 시찰할 예정입니다. 금요일 2월 2일 정오에는 국회 사랑재에서 미국 유대인위원회 방문단 환영 오찬을 주최할 예정입니다. 백재현 국회 사무총장은 금요일 2월 2일 오후 12시 강원도 고성에 있는 육군 제22 보병사단을 위문 방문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이번 주 위원회 일정입니다. 정무위원회는 오늘 10시부터 전체회의를 열어서 민생 현안과 또 정치 테러 사건에 대한 긴급 현안 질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농해수위원회는 목요일 2월 1일 10시 법안 의결을 위해서 전체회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의원실 정책 세미나는 모두 9건입니다. 내일 1월 30일 오후 2시 입법조사처 대회의실에서 강득구, 강민정, 김영호, 김철민 의원실 등 주최로 청소년 정치적 기본권 보장을 위한 과제 토론회가 진행됩니다. 또한 수요일 1월 31일 오후 2시 의원회관 제8간담 회의실에서는 윤상현, 김병욱 의원실 주최로 한국경제평론가협회 창립식과 세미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 국회 사무처와 소속기관의 주요 행사와 발간물 소개입니다. 국회 도서관은 수요일 1월 31일 이주하는 인류를 주제로 금주의 서평 제664호를 발간하고 목요일 2월 1일 오후 2시에는 국가전략정보센터에서 광복회와 업무 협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예산정책처는 화요일 1월 30일 오전 10시 의정관 405호에서 저출생 위기 관련 입법 정책 대안 모색을 위한 전문가 간담회를 개최합니다. 입법조사처는 화요일 1월 30일 오후 2시 조사처 대회의실에서 학생과 청소년의 정치적 기본권 보장 및 균등한 교육기회 확보를 위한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다음은 지난주 접수안입니다. 지난주에는 법률안 86건, 동의안 1건 등을 총 88건의 의안이 접수되었습니다.
다음은 지난주 국민동의청원 현황입니다. 지난주 새롭게 공개된 청원은 무면허화, 운전자 바꿔치기, 사고, 처벌 강화 요청에 관한 청원 등 총 3건으로 지난주 새로 공개된 청원을 포함해서 현재 동의 진행 중인 청원은 총 112건입니다. 기타 상세한 사항은 이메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정례 브리핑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